자, 갑시다.
새하얗게
안 되는구나. 물 들어가 있구나. 어쨌든 이런 템포야.
물들어 손 끝부터 전해져 오던 너의 온기에 발 끝까지 날 감싸안던 너의 향기에 yeah. 아련하기만 한 얘기에 그리운 그 모습 그대로 시간들을 가슴 깊이 묻어둔 채 새하얗게 물들어 모든 것이 새하얗게 물들어 아련하기만 한 그때 그 기억 속 모든 것이 멈춘 그때 너와 나 둘이서 내 귓가에 속삭여주던 너의 목소리 사랑스럽게 날 바라보던 너의 눈빛에 yeah. 마음속 저 깊이 묻어둔 그리운 그 모습 그대로 아물지 못한 상처들을 묻어둔 채 새하얗게 물들어 모든 것이 새하얗게 물들어 아련하기만 한 그때 그 기억 속 모든 것이 멈춘 그때 너와 나 둘이서 물들어 새하얗게 물들어 새하얗게 물들어 모든 것이 멈춘 그때의 너와 나 둘이서.
그때의 너와 나 둘이서.
야, 이것도 쉽지 않네. 앞에 in tempo, free tempo라. 어쨌든 내 다리 대충 보고 가세요.
예, 예.
내 대충 아니 누나가 물들어에 내가 첫 박을 찍을 수 있어야 되는데 찍을 수가 없잖아.
내가 너무 늦나? 괜찮아? 아, 아, 아. 아, 그러니까.
그러니까 내가 대충 요거 보고 일단 내 다리 보고 들어갑시다.
음.
그거 말고는 답이 없겠다.
네, 네, 네.
그쵸. 앞에를 아예 안 부르실 게 아니면 그쵸.
어. 앞에가 포인트라.
앞에 부르지 말까?
아니 포인트인데 뭘 안 불러?
앞에 그것만 아니면은 아니, 앞에 안 부르면 되게 편하거든, 노래가.
아, 쉽게 가려고. <laughs> 이 누나 보소.
<laughs>
자, 요거 영진아, 요건 조금 발라야 될 것 같다, 그지?
많이 치라는 말씀이신가요?
아니 그 약간 톤적으로도 쑥 나와야 될 것 같아.
달래라는 게. 아.
이게 지금 우리.